예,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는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오래전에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셨고 비교적 일찍 소천하셨던 분인데요. 살아계실 때 돌아가시기 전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셨고 또 새벽기도도 열심히 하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기도를 마치고 난 뒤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기억납니다. 목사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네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면서 젊은 시절에 자신이 예수님을 좀 더 잘 알았더라면 좀 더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었을 것인데 이런 생각을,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의 핵심 내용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핵심 내용입니다. 성경에는 네 가지 복음이 있습니다. 네 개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 좀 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좀 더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잔치 중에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하인들에게 6개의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하시고 6개의 항아리에 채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는 예수님께서 집회하실 때 사람들이 은혜를 받기 위해서 큰 무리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집회가 계속되었고 그들에게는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배불리 먹였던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실 때 밤중에 갈릴리 호수 물 위를 걸으셔서 제자들에게 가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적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는 죽은 지 4일이 되는 나사로를 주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3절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무덤에 장례식을 치르고 시신이 있는 죽은 나사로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44절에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창조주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기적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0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양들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선한 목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양을 지키는 목자가 하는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절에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그 당시에 양을 지키는 목자가 하는 일은 밤이 되면 울타리로 둘러싸인 구역 안으로 양떼를 몰아넣어서 양떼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은 양떼를 몰고 울타리 밖으로 나가서 목초지로 인도하면 하여서 양들로 하여금 풀을 먹게 해서 그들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일이 바로 목자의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10장 6절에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십니다. 양의 생명이 선한 목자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은 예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을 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은 예수님 안에서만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 있고 예수님께서 주신 생명을 통해서 사람은 풍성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주신다고 하신 생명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있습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음에 대해 관심이 있는 사람은 영생이 무엇인지, 영생을 어떻게 얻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유대인 지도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밤에 예수님을 찾아가서 영생이 무엇인지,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를 질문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2절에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거듭으로 번역된 그리스어 낱말은 위로부터라는 뜻입니다. 이 낱말은 하나님만이 사람을 새롭게 태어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요한복음 3장 4절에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새롭게 태어날 수 있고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진실로 회개를 통해서 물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사람은 비로소 거듭날 수 있고 새롭게 태어날 수 있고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도 보면은 사도들이 설교를 듣고 자신들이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묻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묻는 말에 예수님께서 사도들이 대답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사도 베드로는 사람이 거듭나고 새로운 생명을 얻으려면 진실한 회개를 동반한 물로 세례를 받아야 되고, 세례를 받은 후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게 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영생에 대해서 생명을 얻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패역한 삶에서 구원을 얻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2장 40절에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사도행전 2장 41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날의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육신이 아니라 사람의 영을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는 성령을 부어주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영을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면 육신의 몸이 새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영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난다, 사람이 태어난다는 말은 육신의 몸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요한복음 3장 7절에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을 보면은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이 변화되고 세상에 바라보는 가치관이 변화가 되게 되고 인생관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변하고 세상에 대한 가치관이 변하게 되면 삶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인격이 신앙 인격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람이 변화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성령이 그 사람 속에 들어와서 그 사람의 마음을 통제하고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을수록 그 사람은 성령의 통치를 받게 되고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교도소 선교로 유명하신 박효진 장로님께서 평생 신앙생활을 함께할 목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성경 어디에 담배를 피우지 말라고 했습니까? 성경 어디에 술을 먹지 말라고 했습니까? 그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그때에 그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박효진 장로님, 그 당시에는 평신도이지요. 아직 예수님을 알아갈 때였습니다. 그분에게 사람의 몸이 성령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씀을 하면서 박효진 장로님에게 사람들의 몸이 성경은 성령이 임하는 하나님이 전 성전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성전인 몸에 술로 채우고 담배 연기로 가득 채우면 성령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박효진 장로님은 이 말을 듣고 난 뒤에 얼마 있지 않아서 성령을 받게 됩니다. 성령을 받게 되니까 그렇게 좋아하던 술도 끊게 되고 담배도 끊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표적이 나타나게 되고 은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에 너무나 감동되어서 청송보호감호소는 2년만 근무하면 되는데 그곳에서 자진해서 8년 동안 믿음의 삶을 살면서 재소자들을 섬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은 우리들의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세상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찬 사람에게 두려움을 물리치시고 평안을 주시기도 합니다. 사람의 앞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기도의 문이 닫힌 사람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기도 합니다.
진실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도의 응답을 하시기도 합니다. 인생의 덫과 함정에 빠진 사람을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도 합니다. 죄의 중독 속에 빠진 사람에게 죄에서 건져 주시기도 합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지혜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성령이 우리들을 위해서 하시는 삶이 바로 영생이며 풍성한 삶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받아서 사는 인생이 바로 영생이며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의 삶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새롭게 사는 삶, 생명을 얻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심으로 예수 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을 받으셔서 보다 더 여러분들의 인생이 주님의 은혜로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